말도 안 하는데 버거한테는 아 외식 가는 것도 먼저 말해,
아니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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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술 마시는 것도 먼저 말해. 뭐 오늘 팬티 뭐 입었는지
아니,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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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아예
말하겠어?
아니라고.
오토바이 타고 가자.
오토바이 타고 가자고?
어. 먼저 가, 먼저 가.
왜?
어디 가는데? 자기장 안에?
이게 더 빨라. 들어가야지.
근데 위험하잖아.
아니, 이게 더 안 위험해.
다 맞는데?
맞아?
사막에서는.
어, 어떡해?
피하면 돼.
이렇게 이렇게?
와리가. <laughs>
<laughs>
그냥 엉덩이 흔들면 돼. 그 존버에서 이제 내가 했던 것처럼.
아, 이 사람 어깨 점 야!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.
어머 <laughs> 예?
컷.
와, 진짜, 저 아저씨 진짜.
예?
야, 양아치 아니야 이거?
어, 불난다.
와, 진짜로.
깡패인데? 깡패인데? 나 깜짝 놀래. 근데 내 왼쪽 어깨도 같이 쓸린 것 같은데? 나 아픈 것 같아.
아, <laughs> 아니, 이거 투명나무, 투명나무.
전화? <laughs> 저는 괜찮은 거지, 우리?
투명벽, 투명벽.
근데 저것도 사랑이다. 저 정도면은 운전대 뺏어야지.
어, 우리 근데 차, 아, 어, 잠깐만.
저걸 못
어, 전화?
왜 자꾸 피가 달아, 저기는?
어, 이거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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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저 전이가 운전하고 있어서.
내려, 내려.
전화?
자살인.
아, 이거 우리 차
아니 그 바꿔. 운전석을 바꿔.
찾아야 돼. 어? 아, 그럼, 그러려고.
어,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. 야! <laughs> 아저씨.
아, 좀 큰일 났어.
왜?
왜?
차가 없어.
야, 이거, 잠깐만. 이거 원래 스페이스바 아니었나?
전화? 전화,
몰라.
기울기?
<laughs> 차가 없어.
근처에
전화기 어떻게 된 일이니?
왜 기울기가 안 되지?
<clears throat> 아, 큰일 났다. 아프다.
어, 사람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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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쟤는 사람 있다는데?
어, 지금 또 되는데 왜 아까 안 됐지?
몰라.
도와줘야 돼? 뭐야?
아니야,
아니, 아니.
죽었는데?
한 명밖에 없었어, 한 명밖에 없었어.
<clears throat>
아니 그 차 어떻게 구하고 있어? 올 수 있는 거 맞아?
아, 그럼. 갈 수 있다고 못하게 하는데 일단 구하고는 있어.
지금, 파푸니카 앞바다 수영 중이야, 지금.
아, 저 로아.
<laughs>
아. 아저씨 운전 안 하셨죠?
<laughs> 저기도 똑같나 본데.
그럼요.
<laughs> 아니요! 무서워. 미친
아, 이 차 있다.
나 이제,
아,
피 안 달잖아.
나 믿고 타, 그냥.
아,
아니 왜 그러냐고. 이유를 말해봐.
아니, 왜 이거 이상해?
아,
그러니까 진짜 운전 이상하게 하긴 하네.
근데 이 게임 반동이 세네.
아니, 왜 안
총들이.
맞아.
기울어주냐고. 원래 이거 된다니까?
몰라. 나 오토바이 운전 안 해봐서 몰라.
원래 컨트롤이랑 이거 스페이스바로 하면, 봐봐, 진짜 안 되잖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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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차 소리 뭐예요?
어! 아!
어, 어, 어.
야! 야!
전화?
둘 잡았는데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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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어, 잠깐만, 저희 죽었는데요?
야! 야!
쟤 무슨 일,
와, 하나만 더 잡았으면 됐는데.
야!
쟤 무슨 일이야.
예?
까비.